자, 오늘 한라캐스트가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 매물을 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한라캐스트가 지금 상승하는 이유는 로봇 섹터의 신흥 강자이기 때문인데 이 미래차나 로봇 부품 쪽에서 수주가 급증하고 있다. 이미 지금 수주 잔고가 쌓여 있죠. 경량 부품의 강자로 재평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전기차 부품부터 로봇 부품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 등 경량금속을 바탕으로 해서 다이캐스팅 부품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가전부터 자동차, 자율주행 로봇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시켰고 지금 무엇보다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어요. 최근에 수주가 많아지고 있고 4분기 그리고 내년 실적까지 계속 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차나 자율주행 쪽 그리고 로봇 쪽과 엮이면서 physical AI 관련해서도 이 한라캐스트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많아지죠. 그래서 이 시장의 기대가 높아지는 만큼 앞으로 지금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시장에서 수급이 계속해서 쏠릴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상장이 되고 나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습니까? 한 차례 눌렸다가 여기서 매집이 진행이 되죠. 매집봉들이 계속 나와주고 상장 이래 고가 구간에서 변동성을 만들다가 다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돌파가 나왔는데 지금 윗구간에서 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눌리죠. 눌리는데 결국에 여기 장대 양봉의 시가 부근에서 바닥을 잡아주면서 차트를 돌렸어요. 차트를 돌리고 지금 어제 음봉 나오고 5일선 지지 이후에 양음양 패턴이 나왔죠. 여기 지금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라캐스트는 시가총액도 높지 않고 유통비율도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조금씩 유입이 되는 모습, 기타 법인이나 투신 쪽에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윗구간에 이제 매물을 오늘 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돌파하는 거 어렵지가 않겠죠. 돌파를 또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라캐스트는 제가 요 목표가가 아직 멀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목표가가 아직 멀었고 아직 올라갈 구간이 많이 보인다. 왜냐하면 여기서 한 차례 시세를 만들고 나서 조정 이후에 다시 돌파를 하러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안 나간 이유가 있겠죠. 세력들이. 그럼 얘네들은 목표가를 높게 잡고 주가를 핸들링해 나갈 텐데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주주분들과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눌림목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 또 목표가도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도 저는 차트 흐름, 수급, 호가를 보면서 정확히 가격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믿고 따라오실 분들, 한라캐스트 관련해서 함께 대응을 하고 싶다, 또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나 일정에 대해서 먼저 받아보고 싶다, 010-9806-4761번으로 문자로 지금 한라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빠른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요 자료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안에 종목을 하나 넣어놨는데 이게 20%, 30% 올라가는 게 아니라 대시세가 분출될 매집주예요. 정말 크게 갈 종목이라서 여러분들 위해 특별히 제가 준비를 했고 요 자료 보여드리면서 이따가 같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이 종목만큼은 꼭 여러분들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그리고 문자 남겨두시고요. 제가 답장을 드려야 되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먼저 이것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 월봉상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이 박스권 매집이 진행이 된 종목이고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한다면 최소 400% 이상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했고 재료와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종목은 아무나 바닥 구간에서 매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게 된 그 시점에서는 이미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왔고 급등이 나왔을 때 실시간 종목 순위에 떴을 때나 우리가 알 수 있지 그 전에는 알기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정말 어렵게 정보를 구해왔고 이미 차트 분석과 재료나 이제 기업까지 전부 다 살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은 이 예수금을 구해서라도 꼭 이 종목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이 5년 동안 작정하고 매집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통 비율이 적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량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와 엮인 재료를 확인을 했고, 그래서 아까 최소 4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얘네들의 평단과 목표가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나리오대로 매수하고 매도를 하면 된다. 그래서 차트를 살펴보면요. 결국에 이 장기적으로 월봉상에서 매집이 진행이 됐고 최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뭐예요? 돌파 준비를 앞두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모든 기업 정보를 제가 다 전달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유보율도 확인이 됐고 부채율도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AI 관련해서 누구랑 엮인다? 이 미국과 엮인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갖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런 종목들을 아무나한테는 안 드려요. 사실 구독자 요 단톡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려다가 지금 이 시장에서 시장은 계속 올라가는데 우상향하는데 포모 오신 분들이 많아요. 요 포모가 무슨 뜻이냐면 다른 사람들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요 대형주로 수익을 잘 보는 것 같은데 시장은 계속 올라가는데 지수는 올라가는데 나는 수익을 낸 게 없다. 나는 오히려 내 종목은 안 가고 손실을 보고 있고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라는 거예요. 대형주, 이 코스피 중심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 지수는 엄청나게 급등을 했지만 내 계좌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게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정말 특별하게 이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집을 선택하듯이 우리가 분석하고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된다. 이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해야 된다. 피터 린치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부동산, 이 집을 사는 것처럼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셔도 되고요. 저한테 요청 주시는 분은 제가 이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010-9806-4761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 내가 구독을 했다. 사실 저도 얻는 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돼주시는 거. 이게 제 전부예요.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해주세요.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답장을 드리면서 이게 어떤 종목이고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 것인지 그리고 재료에 대해서도 이 종목 일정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시나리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구독 버튼 또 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번호 010-9806-4761번으로 문자로 구독 남기시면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